다음 달 개교했어야 할 강릉의 한 초등학교입니다. 하지만 착공 시기가 늦춰지더니 일 년이나 지난 내년에야 문을 열게 됩니다. 주변 아파트 단지와 주택에 사는 초등학생들은 바로 옆 학교를 놔두고 통학버스를 타고 먼 거리 학교를 다녀야 합니다. 올해 말 이 아파트 단지에 입주하는 유치원과 초중학교 학생들도 단지 내 학교를 놔두고 일 년간 다른 학교에 다녀야 합니다. 개교 일정이 내년 삼월에서 내후년으로 늦춰졌습니다. 모두 교육부의 투자 심사를 제때 통과하지 못해 생긴 일입니다. 모두 이천사백 세대 규모로 각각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준공되는 이 아파트 단지에 입주할 학생들은 사정이 더 심각합니다. 학교 신축 계획이 없습니다. 아파트 단지에서 이곳 학교까지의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걸어서 등하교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거리입니다. 사천 세대 이상일 경우 초등학교 신축을 검토하는 관련 규칙을 충족시켜야 합니다.
이 개 단위 이상일 경우에 학교 신설을, 초등학교 신설을 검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 추가로, 추가로 공동주택 사업이 들어서게 되면 아마 검토가 가능할 것으로
학생 수 감소에 신축 아파트 쏠림, 여기에 기존 도심지 아파트 공동화 현상까지 겹치면서 학교 신축을 둘러싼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.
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보통 검토를.
KBS뉴스 이재경입니다.